안녕하세요. 도어락 설치 전문 이영민 엔지니어입니다. 설치도 중요하지만 추가로 제품의 정보를 신경 써서 알려드립니다. 고객님 집에 맞는 제품을 추천해 드리기도 해요. 예시로 가정집의 경우에는 비상키가 있는 제품을 추천해 드리죠. 최대한 고객님께 원하는 시간에 맞춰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일정을 타이트하게 잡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조트 설치건이 있었거든요. 야간 설치를 했어야 되는데 혼자 있었거든요. 그래서 설치하는데 제 드릴 소리 제가 무서워서 깜짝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딸들 목소리 듣고 싶다고 하면서 설치했던 기억이 있네요. 도어락 설치하면 딱 이영민, 제 이름 3글자를 떠올리게 언제나 믿고 다시 찾을 수 있는 엔지니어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모든 제품을 다 제 자식처럼 생각하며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